자, 여러분들 반갑습니다. 별문입니다. 오늘은 일단 이 신키트 한번 가보도록 하는데, 리뷰해보기 전에 저번에 말했던 유지 스킨 세 분께 지급해드리겠습니다. 자, 게임 시작. 일단 일반 칼 가겠습니다. 최고의 선택, 일반 칼. 그리고 중앙에 있는 에메랄드 최고의 선택. 얌, 아무도 안 먹지. 오, 싸운다 싸운다. 오, 이게 초반엔 정말 약하네요. 초반엔 이게 데미지인지 아닌지도 모를 정도야. <laughs> 이거 피흡이 있어서 좋네. 피흡 하나만큼은 너무 뛰어난데요? 자, 집에 가면 이제 갑옷 입읍시다. 저 빨간 칼이 보인다. 정말 무서운 빨간 칼이 보이네요. 레이지 블레이드. 그것도 사신이 레이지 블레이드? 좀 쫄리는데 저거는? Werewolf! 오! 이걸로 적당히 거리 두면서 마법 쓸 수 있을 것 같은데? 스피드파이 먹어주고 뺏읍시다. 오케이, 한명 컷! 끝! 나이스! 다 뺏었어. 먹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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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먹어. 우리 거야 다. 나이스! 우리가 싹 다 먹어. 그리고 인챈트 갑시다. 인챈트! 이거 아니야. 내가 원하는 건 이게 아니야.
안녕하세요.
라이프 스틸이지. 내가 원하는 건 레이지 블레이드를 잡아내야 돼요. 얘도 레벨이네요. 자, 거리도 거리도 거리도. <laughs> 적당히 거리 두면서 계속 공격해. 도망가면 때려줍시다. 끝! 나이스! 톡, 톡, 톡. 오, 날아간다! 와, <laughs> 날아간다. 너무 좋아. 레이지 블레이드. 야, 야, 누가, 와! 1분 천하 실화냐? 문 1분 천하, 1분 천하도 아니죠, 심지어. 한 10초 천하지. 나쁘지 않아요. 자, 같이 싸우면서 일로와. 끝! 나이스! 오, 좋아, 좋아. 오, 신키트 응용하면 좋은데요? 그렇다고 핵 좋은 게 아닙니다.
좋다는 게 아니에요. 그렇다고. 야! 뭐야 이 녀석. <laughs> 자, 다시 저의 세상입니다. 들어가자! 에메랄드 도굴단 잡으러 가자. 에메랄드 내놔! 굿! 자원 많으시네. 자, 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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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굿! 굿! 안녕. 굿! 어이, 어이. 도망가시게요. 중, 슝. 는 빠지자. 자, 도가자. 또 할로윈 먹으러 가야지. 일단 포스 필드 먹어주고. 어이, 어이. 포스 필드로 날아가실라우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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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저희 포스 필드에 날아가실래요? 잘 가요. 상대가 포스 필드인데 이걸 뛰어오다니 아주 대단한 근성이야. 오케이, 공격력 추가 업그레이드. 저 친구도 클라우드인데 잡아줘야겠다. 암살 가야겠는걸? 여기 딱 들어가서 얘만 때려주기. 나이스! <laughs> 한 놈만 때리고 도망가. 오. 와, 날아간다! 날아간다, 날아간다. 님 날아간다. 재밌겠다. <laughs> 안녕? 안녕? 톡, 톡, 톡. 오잇. 어? 사정거리가 짧다, 이거. 좀 길었으면 좋겠는데. 나이스! 안녕? 14 데미지. 이번엔 센데? 오. 잘하면 이걸로만 잡을 수 있겠는데? 야야, 일로와봐. 야, 일로와봐. <laughs> 일로와봐! 나이스! 고통받고 있어. 아, 이게 좀 시간이 지나니까 얘도 세지네요. 왜 지팡이가 두 개나 있냐, 저기? 신발 벗고, 이거 사고, 신발 다시 신고. 의림도 없지. 아무 일도 없다. 안녕? 독. <laughs> 아무 일도 없었다. 또 werewolf. You are werewolf. 어? 이거는 <laughs> 지옥불 아니야, 지옥불. 어? 건들지 마. 어? 코스믹!
오, 블랙홀. 얘도 잡아주자. 이렇게 써서 승, 승, 승. 조금씩 달고 있어. 근데 이걸로 잡아야지. <laughs> 너무 세. 세계관 최강자야. 일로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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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아니, 왜 한 방이야. 그리고 초록팀이 빨강을 잡았거든요. 그럼 나도 초록을 잡아야겠어. 이걸로. 오잇. 안녕? <laughs> 왜 가만히 있는 거야? 이럴 수가. 그 자원 너 가져. 어어? 싸운자. 마지막엔 내가 승리자다. 일로와. 맛있고. 자, 모든 침대가 터졌네요. 다 끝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넌 이걸로 죽어라. <laughs> 그 다음 사람은 텔레폴로 잡아줄까? 오잇. 아, 텔레폴이래. 블랙홀! 블랙홀. 안녕? 자, 여기서 이제 아니! 그냥 터져버리잖아. 오잇. 오잇. <laughs> 아, 재밌는데 이거? 신키트 후반 되니까 꿀잼인데요, 여러분들. 마지막 오세요, 여러분들. 오세요, 오세요. 오잇. 슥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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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슥. 마무리! GG! 이렇게 엄청나게 강력한 신키트! 여러분들도 꼭 무료 이벤트 받으셔가지고 이거 신키트 한번 써보세요. 이상 별문이었습니다.